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선한뉴스입니다. 오늘은 현대산업 분야에서 주목받는 25개의 스마트 팩토리와 로봇 관련주 기업들을 소개해드릴 것입니다. 이 기업들은 혁신적인 기술과 아이디어로 스마트 팩토리 분야를 선도하며 산업의 변화를 주도하고 있습니다. 스마트 팩토리와 로봇의 미래 가치와 중요성 알아볼까요? 참고로 25개 기업을 소개해서 영상의 길이가 길 수 있습니다. 핵심 정보만 보고 싶은 분들은 댓글이나 더보기란에 URL 방문 시 빠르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스마트 팩토리는 생산 과정을 혁신적으로 개선하고 최신 기술을 접목하여 생산성을 향상시키는 첨단 생산 방식을 말합니다. 이를 통해 더 정확하고 효율적인 생산이 가능해지며 이는 산업 경쟁력을 향상시키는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핵심 로봇과 스마트 팩토리 기업 소개해드릴게요. 1. 티라유텍 SK그룹과의 전략적 제휴로 스마트 팩토리 분야에서 선두주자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SK가 지분을 보유하며 혁신적인 제조 자동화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2. TPC 생산 설비에 사용되는 액추에이터를 제조하며 생산 자동화 분야에서 선도하는 기업입니다. 다양한 솔루션을 통해 고객의 생산 효율을 높이고 있습니다. 3. 포스코DX 포스코그룹 계열로서 스마트 빌딩과 도시 등을 포함한 SMART X 사업을 추진하며 스마트 팩토리의 새로운 영역을 개척하고 있습니다. 4. 삼성 SDS 다양한 산업 분야에서 스마트 팩토리 솔루션을 제공하는 삼성그룹 계열 SI 기업으로 다양한 대외 고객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5. SPG 로봇 동작 제어 필수 부품을 개발하며 로봇 기술의 발전을 이끌어내고 있습니다. 6. 뉴로메카 협동 및 산업용 로봇을 제조하며 자동화 서비스 및 토탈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7. 로보스타 산업용 로봇을 주력으로 생산하며 지능형 자율공장의 구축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8. 이삭엔지니어링 스마트 팩토리 전문업체로 다양한 분야에서의 과제를 성공적으로 수행하고 있습니다. 9. 링크제니시스 중국 스마트 팩토리 시장에 진출하며 공장 자동화 소프트웨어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10. 신성ENG 반도체, 디스플레이, 태양광용 클린룸 설비를 제조하는 기업으로 친환경적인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11. RS오토메이션 로봇 동작 제어 필수 부품을 제조하여 로봇 시스템의 정확한 동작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12. 투임 AI 딥러닝 비전 기술을 기반으로 공정 자동화 솔루션을 제공하며 다양한 산업 분야에서 고객의 생산 자동화를 지원합니다. 13. M2I 스마트 HMI, 스마트 SCADA 등을 기반으로 엣지 컴퓨팅이 가능한 스마트 팩토리 솔루션을 개발하여 현장의 지능화를 이끌어내고 있습니다. 14. 삼익 THK 로봇 개발과 관련한 다양한 기술적 협력을 통해 로봇 기술의 발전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15. 유일로보틱스 제조업용 로봇 솔루션 및 스마트 팩토리 구축 사업을 영위하여 다양한 산업 분야에서 혁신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16. SP시스템스 자동 이송 작업을 위한 겐트리 로봇 시스템을 제조하여 생산 과정의 효율성을 향상시키고 있습니다. 17. 하이비전 시스템 휴대폰용 카메라 모듈 검사를 위한 자동화 장비를 생산하여 제조 과정의 품질 향상을 도모하고 있습니다. 18. 스맥 삼성전자와 협력하여 공작기계 및 산업용 로봇을 제조하는 전문 기업입니다. 지능형 자율공장 구축을 위한 로봇을 개발하고 혁신을 추구하며 산업의 생산성 향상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휴림로봇 제조업용 및 지능형 로봇을 제조하는 기업으로 직각좌표 로봇과 로봇 승용 시스템을 주력 모델로 생산하며 로봇 기술의 혁신을 선도하고 있습니다. SBB테크 하모님 감속기와 베어링 등의 구동 부품을 개발하며 협동 및 서비스 로봇에 적용되는 기술을 제공합니다. 다양한 산업 분야와의 협력을 통해 로봇 기술의 발전을 이끌어내고 있습니다. MI큐브 솔루션 SP시스템스의 자회사로 스마트팩토리 제조 지능화 솔루션을 전문으로 제공하는 기업입니다. 스마트팩토리의 다양한 영역에서 혁신을 이끌며 산업의 변화를 주도하고 있습니다. 넥스턴바이오 24시간 무인 자동화가 가능한 CNC 자동 선반을 제조하는 기업으로 정밀 가공 기술을 통해 생산 과정의 효율성을 높이며 혁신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SBB테크 현대무벡스는 물류 자동화 장비 솔루션을 제공하는 기업으로 다양한 산업 분야의 자동화 솔루션을 공급하며 고객의 생산 효율을 증대시키는 데 주력하고 있습니다. 코닉 오토메이션 스마트 팩토리 분야에서 스케줄링 최적화, 빅데이터 분석, 인공지능 AI 기술을 활용한 혁신적인 솔루션을 제공하는 기업입니다. 생산 과정의 최적화와 효율성 향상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넥스턴바이오 24시간 무인 자동화가 가능한 CNC 자동 선반을 제조하는 기업으로 정밀 가공 기술을 통해 생산 과정의 효율성을 높이며 혁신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25개의 스마트 팩토리 기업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이 기업들은 현대산업의 미래를 주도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으며 지속적인 혁신과 기술 발전으로 더욱 성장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감사합니다.